근데 왜 혼자 다녀, 자는? 응. 같이 다니는 저기가 없나 봐. 대부분 새는 조금씩 왕관 달린 거 있지? 후드티, 너 모르지? 후드티라고 새 머리에 이거 왕관이 있어, 이렇게. 그것이 낭송 면사무소 그 잔디밭에 많이 있었다?
아주 전형적인 물새네.
물새야?
부리는 길고 뾰족해가지고.
음. 이거 근데 아, 액정이 깨졌다.
응. 아니 그 케이스에 뭐냐 커버야.
봐봐. 음.
안 잡아먹잖아.
그니까 손잡이.
너무.